현대 사회의 문제점 중 하나는 여러 가지 가치관이 마구 혼돈되어 있다는 겁니다. 걷잡을 수 없는 혼돈 속에서 도무지 갈피를 잡을 수 없는 지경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인지 애매하긴 마찬가지입니다. 현대 사회의 문제점을 극명하게 보여준 다빈치 코드와 코덱스 이야기를 하기 전에 문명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인류 문명사를 살펴보면 몇 가지 큰 도약의 시기가 있었고 선각자들도 있었습니다. 지중해의 절대강자였던 로마인들은 도시 문명을 일으켰습니다. 가이사르 암살은 개인의 생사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재발의 여지가 있는 악성 종양이었습니다. 반문명적, 반인륜적 범죄가 급증할 것이라는 불행의 전조였고 마녀사냥 도화선이었습니다. 지중해 절대 강자였던 로마는 문명의 선각자 카이사르와 같은 현명한 통치자를 암살한 다음부터 퇴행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역사의 분기점에서 도약의 기회를 잃고 추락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마인들은 넘치는 힘을 주체하지 못하고 서로 멱살을 잡고 주먹질하는 한심한 짓을 했습니다. 기원전 44년 카이사르 암살 이후 퇴행의 여파가 유대 속주에까지 미치면서 서기 30년 예수 사건으로 비화되었습니다. 예수 사건은 복잡하게 꼬인 인물과 현실상으로는 말이 될 수 없는 상황 설정 등 매우 자극적인 장면이 드러난 막장 드라마였습니다. 예수는 무심결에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따라 다락방에 갔습니다. 그것이 비극의 단초였습니다. 다락방은 이단자들 비밀 아지트였습니다. 그 사실을 뒤늦게 알고 예수는 급히 감람산에 가서 숨었습니다. 다락방에 갔다는 사실만으로도 예수는 현행범으로 체포될 수 있었습니다. 다락방 출입은 어디까지나 치안유지 차원에서의 일탈 행위였습니다. 가룟 유다가 원로사제 안나스에게 고발하지 않았다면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는 경미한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를 신문하게 된 안나스가 두 가지를 물었습니다. 제자들과 너의 교훈에 대하여 말하라. 예수는 회당과 성전에서도 은밀한 것은 말하지 않았다고 결백을 주장하면서도 제자들과 다락방에 가게 된 경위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락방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장담하건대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다락방에서 예수가 최후의 만찬을 주재했다는 이야기는 바울이 지어낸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에 보면 다음과 같은 기사가 있습니다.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고린도전서는 서기 55년 말에서 56년 초 바울이 고린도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예수 살아생전에는 코빼기도 보이지도 않던 바울이 예수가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을 주재한 장면을 목격한 것처럼 말했습니다. 이것은 터무니없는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거짓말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 서기 65년에서 70년에 나왔을 것으로 추정되는 마가복음 14장의 최후의 만찬 이야기가 있습니다. 서기 85년에서 90년경에 나왔을 것으로 추정되는 마태복음 26장과 누가복음 22장에도 있습니다. 그러나 서기 80년에서 90년에 나온 요한복음에는 떡과 포도주 이야기 대신 예수가 제자들 발을 씻어 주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바울의 거짓말을 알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신약 성경이 확정된 서기 397년 카르타고 종교회의 전까지 바울의 서간문과 사도행전은 이단 서적으로 분류되었다는 사실만 봐도 바울의 거짓말은 공공연한 비밀이었습니다. 인류는 원시에서 문명으로, 빈곤에서 풍요로움으로, 지상에서 우주로 삶의 터전을 넓혀 나가는 중입니다. 문명은 열린 세상이고 당연히 가야 할 길이고 우주적 관점에서 볼 때 인류는 문명의 씨앗으로 존재합니다. 예수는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자아발견과 정신력 무한 신뢰를 말했습니다. 예수가 말한 천국은 문명 세계의 비유적 표현이었습니다. 예수는 문명의 선각자였습니다. 창조적 발상의 원천이 되는 산상수훈이야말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로 이어지는 생각의 씨앗입니다. 문명에 대해서 충분한 논의가 있어야 합니다. 외면하거나 맹신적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문명은 예수가 말한 천국의 열쇠이고 키워드입니다. 문명의 선각자 예수가 다락방에서 부활한 메시아 미신을 믿는 베다니 사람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과 같은 어리석은 짓을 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맹인모상, 장님 코끼리 만지기입니다. 문명의 선각자 예수는 12살 무렵부터 자연을 관찰하면서 삶의 지혜를 얻고 역사적 현실에 대한 깊은 통찰력과 시대를 예견하는 혜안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주 작은 겨자씨 속에도 생존에 필요한 에너지와 정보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가 당신들 믿음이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못할 것이 없다는 말로써 자아발견과 정신력 무한신뢰를 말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이야기가 시기상조임을 알고 천국에 숨겨놓았습니다. 예수의 산상수훈 천국은 문명세계의 비유적 표현이었습니다. 예수는 비유로 말할 때마다 귀 있는 자는 들으시어 하면서 뒷귀가 먹은 사람처럼 못 알아듣는 일이 없도록 주의를 환기시켰습니다. 예수가 자신의 메시지를 천국에 숨겨놓았기 때문에 부활한 메시아 미신을 유포하는 적의 수중에 있었으면서도 손상되지 않고 복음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중세의 암흑 속에서 창조의 씨앗을 심고 르네상스를 빛의 세계로 이끌어낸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작은 노트 코덱스를 들고 다니면서 떠오른 생각을 스케치했습니다. 왜 거울에 비춰야 알 수 있게 가꾸로 썼을까요? 다빈치는 중세의 암흑시대 한가운데 있었지만 세정에 밝고 처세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빈치보다 40여 년 전 살았던 잔다크는 서구 문화의 대표적 인물이면서도 반역과 이단의 혐의로 종교재판을 받고 화형을 당했습니다. 다빈치보다 1세기 후에 살았던 갈릴레오도 종교재판을 받았습니다. 코페르니쿠스의 가설, 지동설을 옹호하면서 가르치다가 단죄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마녀 사냥이 성행하던 난세에 살았으면서도 다빈치가 무사할 수 있었던 것은 코덱스를 가꾸로 썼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현대의 예수 천국은 문명이라는 키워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굳게 닫혀 있습니다. 닫혀 있을 뿐만 아니라 갖가지 버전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학자들 간에 경쟁적으로 변질되는 예수 왜곡의 역사는 선험적 열등의식에 빠졌던 랍비 니고데모와 닮은 꼴입니다. 예수가 말한 천국은 다빈치의 코덱스와 쌍벽을 이루는 정신문화의 위대한 유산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1452년에 태어나서 67세에 사망했습니다. 26세부터 사망할 때까지 자신이 구상하고 연구한 각종 무기와 다양한 식물류, 수학, 해부학, 기하학 등 참신한 아이디어를 종이의 앞장과 뒷장에 스케치했습니다. 다빈치의 관심사는 인간성 해방과 인간의 재발견, 합리적인 사유와 생활 태도의 길을 열어준 근대 문명의 선구 르네상스였습니다. 날마다 20시간을 시대적 요구에 부응하는 연구를 하면서 르네상스 시대에 결정적 공헌을 한 사람입니다. 다빈치는 살아생전 기독교가 요구하는 그림을 그리긴 했지만 그것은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가톨릭과 개신교는 다빈치 이름조차 거론해서는 안 됩니다. 문명의 선각자에 대한 예가 아닙니다. 그런데 댄 브라운의 다빈치 코드 서두에 보면 1919년 설립된 유럽의 비밀 단체 시온 수도회는 실제로 존재하는 조직이었으며 파리 국립도서관은 1975년에 비밀 문서로 알려진 양피지들을 발견했는데 거기에는 아이작 뉴턴, 보티첼리, 빅토르 위고, 레오나르도 다 빈치를 포함한 수많은 시온 수도회 회원과 수장들 이름이 있었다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다빈치 코드는 2003년에 나왔습니다. 그보다 앞서 성혈과 성배는 1983년 한국에서 출간된 바 있습니다. 책이 출간되니까 개신교와 천주교 단체의 반발과 사회적 파장을 이유로 회수 절판되었다가 2005년 11월 다시 나왔습니다. 성혈과 성배는 미스테리아적 이교들, 나그함마디에서 발견된 그노시스적 복음서 등 다양한 자료를 논거로 제시하면서 예수는 십자가상에서 죽지 않았으며 막달라 마리아와 결혼하고 아이를 낳았다고 주장합니다. 성혈과 성배가 출간되기 얼마 전 메로빙거 왕조 기록이 담긴 두루마리를 발견했다면서 희대의 사기극을 벌린 사람도 있었습니다. 프랑스의 건축 디자이너였던 플랑타르가 위조한 문서를 가지고 메로빙거 후손을 자처하면서 시온 수도회를 다시 결성하려고 했습니다. 사기극은 장기간에 걸쳐 준비되었습니다. 양피지 문서와 함께 보물을 발견했다고 밝혔는데 이때 플랑타르는 마지막으로 생존한 메로빙거 왕조의 계승자 다고베르트 2세 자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친구 세리제와 함께 서류를 날조했으며 프랑스 어느 잡지 논설에 가짜 문서를 포함시키는 치밀함도 보였습니다. 제3의 공모자로 의심되는 작가 시드도 1967년 발표한 책에 이들의 주장을 뒷받침하면서 시온 수도회가 유명해졌습니다. 가짜 문서를 프랑스 파리 국립도서관에 기증하는 고단수의 사기극을 벌리면서 프랑스 왕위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학자들에 의하여 날조된 문서임이 드러났습니다. 법정에 선 플랑타르는 족보가 거짓임을 시인하고 풀려났습니다. 하지만 왕위를 요구한 것은 반정부 음모에 해당된다면서 엄중한 경고를 받았습니다. 다빈치 코드에 보면 루브르 박물관장 자크 소니에르가 정체불명 남자에게 살해당합니다. 소니에르는 죽기 직전 자신이 알고 있는 비밀을 전하기 위해 시신 옆에 암호를 남겼습니다. 이 암호를 풀기 위해 하버드 대학 종교기호학자 로버트 랭덤과 암호 해독관이자 소니에르의 손녀인 소피 느베가 등장하고 사망한 소니에르가 시온 수도회의 수장이었음이 밝혀집니다. 소설 다빈치 코드는 시온 수도회 수장들이 지켜왔던 비밀과 그 비밀을 추적하는 이들의 이야기를 흥미진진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종교단체 수장이며 그가 그린 모나리자, 최후의 만찬에 인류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거짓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댄 브라운은 서기 30년 예수 시신을 동굴 무덤에 방치한 니고데모와 영락없는 판박이 스티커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바울의 거짓말 최후의 만찬을 그리지 않았습니다. 그림을 자세히 보면 다빈치가 무슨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렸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가톨릭 교회가 주문한 그림의 주제는 너희 중 하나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입니다. 예수가 자신이 체포될 것을 미리 알고 마지막 유월절을 기념하는 만찬입니다.
상당히 계산적인 발언을 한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2제자들 반응은 누가 배반자일까를 예술적으로 표현하는 데 있습니다. 가톨릭은 죄를 강조하는 종교입니다. 인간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으며 죄인들을 구원하려고 성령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왔다고 합니다. 육신이 된 삼위일체 성령 예수가 대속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직전에 엄숙하고 근엄하고 긴장감이 고조된 분위기를 화폭에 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다른 화가들처럼 예수 머리에 밝은 후광을 넣어야 하고 배반자 가룟 유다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다빈치가 그린 벽화에는 예수 뒤에 후광이 없습니다. 가룟 유다가 어디에 있는지조차 모르게 그렸습니다. 그림을 보려고 작업실을 방문한 어떤 사람이 말했습니다. 만찬 속 제자들은 밀라노 궁정의 저명한 대신들 초상화 같고 시민들 삶을 그린 그림과 닮았다. 이처럼 다빈치는 자기가 그리고 싶은 것만 그렸습니다. 주문을 받고 일감을 끝까지 완성시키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1478년 처음으로 그림 그리는 일을 맡았을 때도 밑그림만 그리고 그만둔 것도 있습니다. 1481년에 주문받은 동방 박사의 경배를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다빈치가 완성한 작품 수는 20점에 불과합니다. 최후의 만찬 벽화를 그리기 시작한 것은 43이었습니다. 다빈치는 인생의 목표가 확고했으며 누가 시킨다고 마음에도 없는 일을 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벽화를 시작하고 3년이 지나서야 완성했습니다. 모나리자도 오래 걸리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사이에 다빈치는 자기의 본업이라고 할 수 있는 생각의 씨앗 코덱스 그리기에 전념했습니다. 현대 사회의 문제점을 극명하게 보여준 댄 브라운 소설 다빈치 코드와 중세의 암흑 속에서도 창조의 씨앗을 심고 빛의 세계로 이끌어낸 레오나르도 다빈치 생각의 씨앗 코덱스는 비슷한 시기에 사회적 이슈를 불러 모으면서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댄 브라운의 다빈치 코드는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로 2006년 5월까지 6,050만 부가 발행되었고 44개의 언어로 번역되었으며 대한민국에서는 최장기 베스트셀러 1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생각의 씨앗 코덱스는 댄 브라운의 다빈치 코드와 달리 수난의 역사 그 자체입니다. 다빈치는 프랑스 파리에서 죽었습니다. 그의 제자 프란체스코 멜치가 엄청나게 많은 코덱스를 소장하고 있었습니다. 멜치가 죽고 조카 오라초도는 코덱스가 소중한 보물인 줄 모르고 고물상에 팔거나 가정교사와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천만 다행인 것은 조각가 폼페오 레오니가 일부를 찾아내 10개의 묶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스페인 국왕 펠리페 2세에게 팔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양도하기 전에 국왕이 죽었습니다. 사겠다는 사람이 없으니까 기계 장치 스케치만 별도로 묶은 코덱스 아틀란티쿠스를 가지고 밀라노로 왔습니다.
그것이 현재 암브로시아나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사방으로 흩어진 코덱스 중에서 1690년경 화가 주세페 게치는 트렁크 속을 뒤지다가 노란 종이 한 묶음을 발견하고 그것을 런던 북서쪽에 있는 레스터의 영주 토마스 코크가 프랑스에 왔다가 구입해서 영국으로 가지고 갔습니다. 거기서 250년 동안 레스터 영주의 시골 사유지에 서재에 있었습니다. 1960년 부유한 미국인 사업가 아르망드 해머가 이것을 발견하고 돈을 지불하고 미국으로 가져갔습니다. 해머가 사망하자 해머 코덱스는 경매에 붙여졌습니다. 그때서야 물건의 소중함을 알게 된 사람들이 경합을 벌리면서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회장 빌 게이츠가 지질학과 물에 관한 연구를 다룬 72페이지를 1994년 3천만 달러에 구입하고 캘리포니아에 있는 자신의 저택에 온도 조절 장치가 있는 서재를 마련하고 보관 중에 있습니다. 영국 박물관에도 또 다른 아룬델 코덱스가 있습니다. 이처럼 생각의 씨앗 코덱스는 수백 년이 지나서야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과학자이면서 인간의 잠재적 가능성을 총체적으로 보여준 문명 디자이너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인류 정신문화에서 문명의 씨앗 존재 여부는 신을 믿고 안 믿고 만큼이나 중요한 사안입니다. 인류 역사상 위대한 발명과 개혁은 사회적 요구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문명 발달의 과정을 살펴보면 시작은 미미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성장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와 같은 이들의 비유 시대를 거쳤습니다. 그 다음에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같은 이들의 코덱스적 시대, 그 다음에는 르네상스 계몽주의 백과전서 시대를 거쳐 현대 문명의 총아 인터넷으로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면서 꽃을 활짝 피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코덱스는 다행스럽게도 정신문화유산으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문명을 이야기한 예수는 아직도 동굴 무덤에 갇혀 있습니다. 하루빨리 부활한 메시아 예수 이미지를 지워버려야 합니다. 나는 팔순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문명의 선각자 예수 본래의 모습을 되찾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진실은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이스라엘 건국 당시 일부 학자들이 예수 사건 재심 청구를 한 바 있습니다. 문명의 선각자 예수 역사적 자료를 발굴해서 유네스코 무형문화재 긴급 보호 목록 등재를 생각 중에 있습니다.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 사업은 산업화와 지구화 과정에서 급격히 소멸되고 있는 무형문화유산을 보호하려고 1997년 제29차 유네스코 총회에서 인류 구전 및 무형유산 걸작 제도를 채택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급격히 발전하는 물질 문명과 정신문화가 동반 성장하려면 문명의 선각자 예수 천국 비유 연구와 여러분의 적극적인 후원이 필요합니다.